이 관리는 단점이 진짜 진짜 좀 귀찮다? 딱 이거 한 가지예요. 그래서 홈케어로 하는 관리 중에 제일 번거롭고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하지만 장점이 에스테틱에서 7만원 이상 하는 관리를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고 한 번에 1,000원 정도 비용도 적게 드는 가성비 최고의 방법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그리고 갱년기 전후로 얼굴에 열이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요동치는 피부, 그다음에 전에 알로에 젤 관리법 외에 이 모델링 팩으로 여름철 피부 관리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 지성, 여드름, 요철 심한 피부, 홍조, 민감성 피부에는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관리법이에요. 스파 다녀온 이런 촉촉한 최고의 피부를 만들어주는 관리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팩하는 동안입니다. 오늘은 모델링 팩 집에서 이 관리 안 해보신 분 설마 있지는 않으시죠? <laughs> 저도 사실 에스테틱을 잘 안 다녀봐서 좋은 케어인지 몰랐었는데 이렇게 하면 할수록 피부가 정말 이렇게 찰떡처럼 이렇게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쫀득쫀득한 촉촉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에 열감이 이렇게 점점 오르면 피지도 많아지고 모공도 훨씬 커지고 더 빨리 늙는다고 제가 계속 언급했었는데, 저는 운동을 이렇게 필라테스로 주 2회 하고 있는데 운동 후에 하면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서 이제 씻고 주 1회, 2회까지는 아니고 1회는 꼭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델링 팩의 장점은 노폐물 제거, 그다음에 요철 사이사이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피지 흡착을 쏙 해주는 게 아주 뛰어나고 피부를 완벽하게 이렇게 밀폐해주기 때문에 진정 효과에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잘 쓰는 모델링 팩 제품은 이 린제이 이거 티트리 쿨 티트리 모델링 팩인데 이게 가격은 17,000원 정도예요. 그래서 1kg 써있네. 17,000원 정도인데 이게 1kg 대용량이라서 20번 이상은 좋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델링 팩을 처음 접해보신다거나 종류가 많아가지고 안 맞으면 어떨까 하시는 분들은 올리브영이나 다이소 등에 이렇게 일회용으로 하나에 2, 3,000원? 네, 한 번 쓸 용량도 있으니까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가성비 좋은 대용량을 구입해드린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이 제품은 수분이 부족한 지성 피부, 그다음에 홍조 피부, 여드름 피부가 쓰기에 정말 좋아요. 그래서 준비물은 이 모델링 팩, 그다음에 이 팩볼, 그 다음에 스파츌라, 그 다음에 물, 여기다가 이렇게 물, 정수 이렇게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 세트로 저 다 같이 샀거든요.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세트로 구매하시고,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로 이제 탄력 관리, 진정 관리 보시고 종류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가운 물이 쿨링 효과에 더 좋고, 물 온도가 좀 따뜻하게 높으면 굳는 속도를 높인다고 하니까 주의해서 물을 받아주시면 돼요. 모공 케어를 원하시는 지성, 복합성 피부는 스킨만 간단히 사용하고 바로 해주시면 되고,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에센스 크림을 발라주고 해주시면 기초 흡수율을 더 높여주니까 피부 상태에 따라서 그날그날 원하시는 방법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여자는 보통 요거 규조토 계량컵 50에서 70ml 한 컵, 남자분이 하시면 넉넉히 두 컵에 이제 물을 한 컵 좀 안 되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물 조절 대충 여기까지 똑같이 1대1 했다가 팩이 막 여기 줄줄줄줄 흐르고 옷하고 막 바닥에 다 흘리는 대참사를 <laughs> 벌인 적이 있으니까 물 조절이 제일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빠르게 섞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굳기 전에 이렇게 빠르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순서는 크게 상관없어요. 바르기 편하게 저는 이렇게 양볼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턱 이렇게, 그 다음에 초보자일수록 입가를 이렇게 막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마, 그 다음에 코 순으로 펴 발라주세요. 그래서 저도 똥손이라서 예쁘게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하는 거랑 누가 보는 거 아니니까 그냥 맘 편히 그냥 쑥쑥쑥쑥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르면 피부가 화해요. 화하게 시원함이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발랐다면 앉아 계시지 마시고, 이 규조토 이 성분은 굳는 점토 같아서 굳으면 밑으로 이렇게 처질 수 있으니까 꼭 누워가지고 15분 대기해 주세요. 절대 주무시면 아니 됩니다. <laughs> 그래서 팩을 떼면 피부가 이게 피부톤도 되게 균일해지고 완전 피부가 이렇게 모찌모찌 피부같이 맨들맨들하고 촉촉함과 되게 개운한 피부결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스파 다녀온 이렇게 쫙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하고 나시면 뒷정리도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남은 모델링은 이렇게 세면대나 변기에 버리시면 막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티슈로 이렇게 팩볼 이렇게 닦아주시고 스파츌라 깨끗이 닦아준 뒤에 남은 거 쓰레기통에 버리면 깔끔하게 뒤처리가 마무리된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알려드린 린제이 쿨 티트리 제품하고 비슷한 팩으로 닥터 슈라클 티트리 쿨링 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교해 보실 분들은 비교해 보시고 리뷰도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주말에 달바에서 최근에 나온 이거 제가 미스트 달바 거 잘 쓰고 있거든요. 요즘에는 이렇게 수시로 뿌려주고 건조할 때 집에서 수시로도 뿌려주고 세안하고 나와서도 이거 먼저 뿌려주고 이렇게 바디로션 바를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모델링 팩을 사봤는데 4회분으로 이렇게 낮게 포장돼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델링 크림 베이스 1제하고 이 2제 이렇게 오일 세럼 부스터를 이렇게 섞어서 하는 제품인데 요 가보니까 이렇게 팩보라고 말랑말랑한 거 요거 여기 이렇게 스파츌라 같이 세트 있으니까 올리브영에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간편해요. 가루도 안 날리고 계량을 안 하고 그냥 바로 두 가지만 섞어서 하기 때문에 좋고, 했을 때 되게 촉촉해요. 그리고 좀 더 말랑말랑한 젤리같이 떼어져서 느낌도 나쁘지 않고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건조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정말 건조하다, 나는 찢어지게 악건성이다, 이런 분들은 저는 아직 못 써봤지만 이타카의 스피눌리나 팩이 98,000원인데 모델링 치고는 좀 비싼 편인데 좋고 촉촉하다고 하니까 그 제품도 한번 리뷰 보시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델링 팩은 장점도 많고 자주 하다 보면은 습관이 돼서 그냥 당연하게 하게 되는데, 귀찮아서 어디다 딱 처박아두고 생각날 때만 하시면 점점 점점 손이 안 가게 될 홈케어 방법이니까 꼭 피부를 위해 자주자주 해주세요. 뭐든지 팩 관리는 생각날 때만 한다던가 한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렇게 뛰어난 효과를 얻을 수 없어요. 주 2, 3회는 꾸준히 해주셔야 할수록 피부가 점점 점점 바뀌는 게 느껴지신다는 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laughs> 그럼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하면서 여기서 이만 마무리할게요. 저번 주에 구독자 저 44명 됐어요 하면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오늘 180명 됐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보답 드릴 수 있는 기대되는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